안녕하세요. 성주에 그 참외 보온 덮개, 덮개를 우리가 그 커튼 스위치로 원격에서 제어되게 했는데요. 이건 자기유지 기능 때문에 이 보온 덮개는 열림하면 다 열릴 때까지 타이머 동작에 의해서 계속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격에서 일시 정지를, 아니 원격에서 지금 운전되고 있는 거를 어, 동작하고 있는 상태를 정지하고 싶을 때 기존 로컬에 있는 요 selector 스위치로 정지를 할 수 있지만 원격에서는 정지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스위치를 빅렬, 직렬로 연결을 할, 생, 할 생각입니다. 기존의 selector 스위치는 이렇게 스위치 조작으로 인해서 뭐 off, 이쪽으로 키면 이 스-, 스위치를 이쪽으로 돌리면 off, 이쪽으로 돌리면 on, 이렇게 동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원격하고 같이, 로컬하고 원격하고 같이 쓰기 위해서 기존에 요 스위치 한쪽은 그대로 두고요. 요 한 선을 따서 이렇게 그대로 연결, 여긴 이쪽은 그대로 연결, 기존 컨트롤 박스에 연결돼 있고요. 이 두 가, 한 선을 잘라서 이 두 가닥이 옵니다. 그래서 이, 요 지금 새롭게 추가되는 이 인칭 모듈, 요 스마트 스위치, 여기에 보면 왼쪽이 엔오, 가운데가 컴, 맨 끝에가 엔씨입니다. 컴하고 엔씨를 연결하면 여기는 평상시에 항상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이 끊겨도 붙어 있는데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어, 여기 보시면 두 군데를 이렇게 소리가 나면 여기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실제 동작될 때는 얘가 떨어지고 평상시에 붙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위치를 사용하게 될 건데요. 이 스위치가 여기가 컴, 여기가 엔씨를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을 배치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현재 이 스위치는 기존에는 여기, 여기 체크해 보면 기존에 이 스위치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리면 on 상태가 되고요. 왼쪽으로 돌리면 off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끊어지죠? 돌리면 on 상태가 됩니다. 여기를 on으로 그대로 두고도 원격에서 정지를 하려면 이 한 선을 빼야 됩니다. 아까 설명드린 대로 한 선을 빼고요. 한 선이 빠지고 여기 스위치가 이쪽으로 연결됩니다. 이렇게 연결되고 요, 요 릴레이 한 선 나온 부분이 그림 설명드린 대로 이렇게 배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되셨나요? 기존에 한 가닥 바로 연결되어 있는 거를 중에 한 가닥을 끊고 요 끊어서 이 가운데를 요쪽 스위치 릴레이 모듈의 가운데 공통핀 컴과 엔씨에다가 연결합니다. 컴과 엔씨는 평상시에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아도 얘는 평상시 붙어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로컬로 on off 동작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on 상태에 두더라도 원격에서 어, 이거 커튼 스위치를 동작하면 요거 on off를 off하고 린칭에 의해서 자동 복귀 이 초짜리를 설정해 놓으면 이렇게 어, 그 원격에서도 그 모터 가동 중에 정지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